두 번째는 오메가쓰리입니다. 제가 먹는 제품은 요 닥터피엔티의 오메가쓰리 제품이에요. 어, 제가 매년 건강검진을 하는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보다는 살짝 높고 그렇다고 약 먹기는 애매한 수치더라고요. 그래서 고지혈증 관리 차원에서 오메가쓰리를 원래 하루 두 알 먹었었는데 요거를 네 알씩 먹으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. 이 오메가쓰리가 사실 면역력 증진에도 아주 좋아요. 우리가 유산균을 먹어서 외부로부터 방어하면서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줬다면 이 오메가쓰리의 역할은 우리 내부 염증을 억제하면서 면역력을 키워줍니다. 말하자면 우리 몸의 염증 소방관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면역력 떨어진다고 해서 무조건 외부 침입자만 문제인 건 아니에요. 우리 몸속에서도 염증을 유발하는데 이 만성 염증이 계속되면 면역 시스템이 엉뚱한 곳에다 힘을 소모하고 지쳐버리거든요. 오메가쓰리의 이피에이, 디에이치에이 성분은 이러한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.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을 줘서 영양소와 면역세포가 온몸에 잘 전달되게 하고 면역 시스템이 불필요한 염증과 싸우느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진짜 필요한 곳에 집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. 그리고 눈이 뻑뻑하고 건조하거나 피부 건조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오메가쓰리로 일석삼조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여러 방면으로 우리 몸에 좋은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, 만약에 이제 생선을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드시지 않는 경우면 영양제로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DongNae Yaksa.